아침의 기도 칠월 오일. 후회 없는 하루 되게 하소서. 나의 주 하나님 아버지, 소중한 하루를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누군가에게 오늘은 일하는 날이기도 하고 쉬는 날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꿈꾸던 것을 이루는 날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이 어떤 날이든 누구에게나 소중한 날임을 믿습니다. 오늘이 다시 오지 않을 날임을 알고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이 주신 오늘이라는 기회 앞에 후회 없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후회 없이 다른 사람을 섬기고 후회 없이 잘 쉬게 하소서. 주님이 주신 모든 것을 소중히 받는 자가 가장 보람된 하루를 산다고 믿습니다. 오늘이 나에게 그런 날이 되게 하소서. 언제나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